사랑하는 광주 삶의교 성도님들, 오늘은 주일 오후 예배 에스라서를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역대하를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역대하 맨 마지막에 있는 말씀이 바로 지금 에스라 1장 1절부터 4절까지 나옵니다. 페르시아 첫 번째 왕 고레스가 칙령을 발표하죠. 그래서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을 마감하고 하나님이 이 고레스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보내시는 그 과정 중에 일어난 일들을 요약 정리를 하고, 에스라가 어떻게 자기가 다시 자신도 꽤 시간이 흐른 후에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종교개혁을 일으키고자 했는지 거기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1장 8절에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예루살렘에서 다 성전에서 가져온 그릇들을 꺼내어 세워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이랬어요. 그러니까 가져온 것들도 다 준 거죠. 이 세스바살은 스룹바벨의 작은 아버지입니다. 역대상 3장 17에서 19절을 보면 이 세스바살이 유다 총독이었고, 이제 가서 성전을 지을 때는 바로 스룹바벨의 성전이 되었죠. 솔로몬의 성전, 그리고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 후에 지었던 성전이 작지만 이 스룹바벨의 성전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가 그러면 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1차 포로 끌려갔을 때 약 605년, 606년이었거든요. 그리고 완전히 이스라엘이 멸망했을 때 586년이었어요. 그죠? 시드기야 왕 때. 자, 1차 귀환은 자, 606년으로 오면 536년, 딱 70년 만에 스룹바벨이 인솔해서 예루살렘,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죠. 그리고 약 79년의 텀이 있는데 2차 포로 귀환이 주전 457년에 누가 인솔했다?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에스라가 인솔을 했는데, 그때 고레스 왕이 아니라 페르시아 왕은 아닥사스다라는 왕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3차는 느헤미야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13년이 지나서 444년에 이렇게 돌아오게 되죠. 스룹바벨은 성전을 다시 지었고 이 느헤미야는 성벽을 다시 지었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돌아온 사람들을 쭉 보니까 2장 64절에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더라. 그러니까 다 돌아온 게 아니에요. 거기서 원하는 자, 자원하는 사람만 돌아오고, 거기에 바벨론에서 계속 남아서 살 사람들은 살고, 대신 돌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쉽게 말하면 헌금을 하는 거죠. 자, 그런 일들이 이렇게 있었고요. 이제 3장으로 넘어갑니다. 3장 8절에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이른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대제사장입니다. 다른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이랬어요. 주전 536년에 공사를 다시 시작했죠. 기공식이죠. 그래서 606년, 605년 후에 딱 70년 후에 돌아왔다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성취했지만 더 깜짝 놀랄 게 또 있습니다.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11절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불렀습니다. 근데 이 성전의 기초가 놓일 때쯤에 나이 많은 어르신들은 대성통곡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솔로몬의 어마무지한 영광 가득한, 그리고 크기가 어마무지한 성전을 보았고, 지금 이 스룹바벨의 성전의 기초는 너무나 작고 초라했기 때문에 대성통곡도 있었고, 하지만 젊은 사람들은 솔로몬의 성전의 영화로움을 보지 못한 자들은 일단 성전의 기초가 놓이니까 또 기뻐서 찬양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전이 순조롭게 건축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려 15, 16년간 방치가 되죠. 북이스라엘에서 우리 앗수르 왕 북이스라엘에서 멸망당했잖아요. 그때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앗수르의 그 땅으로, 마을로, 그리고 앗수르에 있는 사람들을 북이스라엘로 데려와서 혼혈 정책을 썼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들이 와서 우리도 너희 같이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이렇게 뭔가 좋은 의도 같지만 우리가 성전 건축에 참여하겠다 같지만 이들은 철저한 종교 혼합주의자였습니다.
많은 신들 중에서 그냥 하나님은 그 많은 신들 중에서 하나였고, 그 다음에 이거를 참여한 이유는 이 안에서 뭔가의 권력, 뭔가의 어떤 것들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의도가 불순했다는 거죠. 우리도 교회 건축을 할 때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의 체면과 앞으로 이 교회 안에서의 지위 때문에 드리는 자도 많이 있다는 거죠. 단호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뇌물을 줘가지고, 관리자들에게 뇌물을 줘가지고 이것을 건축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5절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다. 그래서 무려 15년, 16년 동안 방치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6절을 체크를 해 놓으셔야 돼요. 4장 6절 딱 체크해 놓고 이제 부연 설명합니다. 갑자기 누구 왕이 나와요? 아하수에로가 나오고 7절에 아닥사스다 왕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헷갈리잖아요. 이거는 정리를 해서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자, 요걸로 보면 됩니다. 페르시아 왕들 중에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고레스라 그랬죠. 그리고 우리가 좀 내려가서 또 누구? 예, 다리오 왕. 예, 아마 다리미질을 잘했을까요? 네, 죄송합니다. 이 다리오 왕이 있는데 이 다리오 왕 때는 중단되었던 성전 공사의 재개를 허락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지어도 된다. 고레스의 칙령을 내가 다시 봤다, 확인했다, 이렇게 했죠. 이 다리오는 스룹바벨의 친구입니다. 아주 절친입니다. 그리고 이 다리오 왕은 여러분 그 유명한 그리스하고 전쟁을 일으켰을 때 여러분 마라톤 전투 있죠? 그리스의 마라톤 평원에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 전쟁을 치른 왕이 바로 다리오 왕이었고요. 세계에서 처음으로 고속도로를 낸 왕이 바로 이 다리오 왕입니다. 그리고 중앙집권체제, 그리고 뭐 우편, 이게 우체국을 처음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통신망을 확립하는 어마무지한 똑똑한 왕이었습니다. 이 다리오 왕 때에 성전이 다시 지어졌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고레스, 다리오, 그 다음에 아하수에로가 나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부터 예루살렘 성벽에 이제 성전이 이미 지어졌어요. 성벽 재건 중단을 노린 최초의 고소를 받은 왕이 바로 이 아하수에로고요. 크세르크세스라고도 불립니다. 근데 누구냐면 에스더를 왕비로 맞았던 이 왕이 바로 아하수에로예요. 아하수에로 에스더, 아하수에로 에스더, 아하수에로 성벽 재건에 관한 중단, 이 고소를 받았어요.
그리고 우리가 7절에 아닥사스다가 나오잖아요. 이 아닥사스다는 여러분 여기서 다 나와요. 에스라 이스라엘 파견, 그 다음에 느헤미야 이스라엘 파견한 왕이 바로 아닥사스다입니다. 그래서 464에서 424죠. 고소를 받아들여서 성벽 재건을 금지를 했어요. 근데 나중에 에스라를 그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로 파송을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 밑에 애굽도 있고 그쪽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에스라를 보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느헤미야를 총독을 또 이렇게 성벽 재건 책임자로 다시 파송을 하죠. 그래서 이 아닥사스다 왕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페르시아는 고레스, 그 다음에 다리오, 고다, 그 다음에 아아입니다. 아하수에로, 에스더, 그 다음에 아닥사스다. 아닥사스다 왕 때 에스라, 느헤미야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래서 여기 4장 6절은 정리를 다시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고발당한 거. 아하수에로 때 고발했고 아닥사스다 때 또 고발을 당했죠. 그래서 보시면 5장 23절까지가 바로 그 보충 설명이에요. 여기서 내용이 딱 끊어지는 거고 공사를 그치겠죠. 다시 이제 돌아왔습니다. 여기 다시 돌아와요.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성벽이 아니잖아요. 이제 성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앞에는 내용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니라 이랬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딱 끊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5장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에게 예언하였더니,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뜻임에도 불구하고 16년간 방치되었잖아요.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를 돕더니 하나님이 돌보셨으므로 이랬어요. 자, 여기서 학개 스가랴로 갑니다. 그래서 학개 스가랴를 여러분 표시를 해 놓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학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학개는 나이가 많은 어르신이었습니다. 네, 자, 주던 내용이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할 것을 권면하는 거죠. 자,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이랬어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라도 하기 싫어하면 사탄이가, 마귀가 장난을 칩니다.
3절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이스라엘에서 나무로 집을 짓는 건 굉장히 엄청 잘 사는 거죠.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이게 무슨 말이냐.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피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곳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팔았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습니다. 그러니까 훼방을 했잖아요. 그래서 성전 건축이 중단이 됐는데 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성전터에 있는 자재들, 이 목재들이 탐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개, 두 개 빼가다 보니까 싹 빼가가지고 자기 집을 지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성전을 건축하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집을 짓는데 그것도 뭘로요? 성전에서 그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모아두었던 그 자재로 집을 지었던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선지자 학개 어르신이 이제 한 말씀 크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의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마쳤으니 아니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24일이다. 그래서 16년 만에 건축을 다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536년에 기공식이었죠. 네, 주전 520년에 다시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이때 자, 2장 2절 4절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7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우리 같이 읽을까요? 8, 9절 시작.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지금은 보잘것없고 초라하지만 내가 이 나중 영광이 이전보다 크리라. 왜요? 성전이신 성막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성막을, 성전을 펼치시기 때문이죠. 자, 또 하나, 성전만 지어서 뭐 하느냐. 그래서 다리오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뭐라냐면 14절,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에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성전만 지으면 뭐 할 거냐? 너희가 참 회개함 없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경외함 없이 살아가는 그 모습을 돌이켜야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것, 육체적인 것, 여러분 이게 항상 조화롭게 균형을 이뤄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교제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겉만 번지르르하게 보이는 성전보다 더 중요한 게 너희가 전심으로 부정한 것들을 버리고 정말 순수하고 순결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 코로나 시대 때 정말 중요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여기서 적용해야 될 게, 보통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교회를 크게 짓기 위해서 이 학개 선지자, 이 말씀, 이 학개 말씀을 많이 인용해서 성도들한테 헌금을 많이 강요해요. 여러분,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결코 이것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개인의 사리사욕과 그리고 교회의 외형화가 크게 커지기 위해서 이 학개 이 말씀을 이용하면 안 된다는 거죠. 늘 여러분 성전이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당이 건축이 된다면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인지를 묻고 또 같이 함께 나아가야 되고, 건축을 하게 될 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돌이켜 하나님 앞에 더 순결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에스라로 넘어옵니다. 스가랴는 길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하고 에스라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장에 이제 6장에 고레스가 조서를 다시 발견해서, 우와, 이게 맞네. 고레스 우리 왕이 분명히 성전을 건축하라 그랬네. 그래서 여러분 많은 재료들을 또 줍니다.
그리하여서 15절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일을 끝내니라. 할렐루야. 주전 516년에 완공이 됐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주전 586년에 멸망했어요. 완전히. 근데 다시 주전 516년에 다시 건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주님의 말씀은 언제나 틀림이 없습니다. 딱 70년 만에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렇기 때문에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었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래서 6장까지는 성전 건축의 역사가 나옵니다. 7장은 무려 이제 60년 정도의 간격이 있어요. 그래서 자, 이제 에스라가 60년이 지나서 에스라가 이제 특별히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자기 족보가 좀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무시할 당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5절에 보니까 쭉 올라가니까 누구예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이에요. 와우. 그러니까 괜찮죠? 자, 이스라엘의 3대 존경받는 랍비는 힐렐, 가말리엘, 그리고 바로 에스라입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힘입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이랬어요. 127도를 다스리는 왕의 법률 자문위원이었어요. 얼마든지 거기에 안주하고 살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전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완성하는데 통로가 되고 싶었던, 도구가 되고 싶었던 에스라. 여러분, 만약에 그냥 안주해버렸다면 성경에 절대 기록될 수 없는, 오고 오는 모든 믿음의 세대에게 에스라란 이름은 들어볼 수 없었겠죠. 하지만 그는 결단했습니다. 10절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법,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그래서 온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의 율법을 말씀을 연구했어요. 그리고 준행, 지켜 행했다는 거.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리더들이 말씀을 연구는 해요. 근데 지켜 삶이 예배가 되는 모습은 보여주지 못한다는 거죠. 에스라는 철저하게 준행했다는 거. 우리가 여기서 본받아야 합니다. 자, 그때 왕이 바로 아닥사스다라 그랬죠. 그래서 많은 물건들을 주고 보냅니다. 이런 말을 하죠. 23절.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에스라가 얼마나 왕과 왕의 일곱 자문관에게 잘 가르쳐 놓았는지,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에서 잘 가르쳐 놓았는지 이러한 고백을 하게 하는 것이죠. 아, 에스라 멋있죠. 그래서 8장 에스라와 함께 돌아온 백성들이 그리고 돌아올 때 굉장히 먼 길이니까 위험할 수 있는데 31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심으로 잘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로 이제 돌아왔습니다. 에스라 이제 돌아와서 보니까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누구랑 결혼했냐면 이방인들을 아내로 삼고 결혼을 했어요. 이게 왜요? 아니요. 이방인들 여자는 단순히 이방인 여자가 아니라 이방인의 여자가 들어올 때 반드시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하신 거였어요. 그래서 그냥 백성들뿐만 아니라 지금으로 말하면 목회자와 그리고 교회를 돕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방인 여자를 아내로 취했다는 거죠. 에스라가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랬어요. 6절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여러분, 학개 선지자가 이야기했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대언했잖아요. 성전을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너희가 참된 돌이킴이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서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그때 회개하고 돌이켰는데 무려 또 60년이 지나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우상 숭배는 뭐 직접적으로 하지 않지만 또 하나님 섬기는 게 귀찮아져서 점점 하나님에서 멀어져 가고 있었던 거죠. 9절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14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리까. 10장 1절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궤를 자복할 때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며 이스라엘 중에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너무 감사한 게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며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자들이 많은 무리, 큰 무리가 있었다는 거죠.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결단합니다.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다. 그래서 자, 우리가 지금 10장 17절 첫째 달 초하루에 전부 불러서 대질신문을 했습니다. 3개월이 소요가 됐어요. 그래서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리라. 여러분 무조건 그래서 조사해서 무조건 다 보내버리는 게 아니라 그 여인이 만약에 우상을 떠나 하나님을 섬기고 또 이스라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겠다고 하면 어때요? 네, 남겨주었어요. 하지만 무슨 소리야? 내가 가져온 우상을 절대 난 포기할 수 없어. 뭐 하나님도 섬기고 내 우상도 섬기면 되지 않나? 이런 여자들은 쫓아내기로 결정을 한 거죠. 그래서 무려 총 110명이 이제 각자 집으로 이렇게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가서 이제 집에 오라버니나 아버지한테 이제 말을 하니까 느닷없이 쫓아내버렸다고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들이 성질나서 분풀이도 많이 했겠죠. 그래서 에스라가 종교개혁을 하는데 어느 정도 한계치가 있었어요. 이게 좀 막힌 부분이죠. 하지만 누가 와서요? 느헤미야가 와서 적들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성벽을 믿음으로 건축하고, 그리고 에스라를 일대 성경 통독 사경회 일대 위원장으로 세워서 말씀 사경회를 같이 하게 되죠. 그래서 성경에서 나오는 진정한 믿음의 동역자는 누구냐? 바로 에스라와 느헤미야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이번 한 주 에스라서를 통해서 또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선지서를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님의 마음, 여러분 겉으로 드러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내면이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점검받고 회개할 거 회개하고 겸손히 그리고 깨끗이 하나님이 원하는 성전이 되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 말씀을 사랑하시는, 말씀을 꿀꺽꿀꺽 먹어치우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